안녕하십니까, 온터풍수지리입니다. 오늘은 구례군 구례읍 신월리에 왔습니다. 이곳에는 삭녕최씨 가문의 묘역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묘소는 조선 중기에 활동하신 최휘지 선생의 묘소입니다. 비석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보공장군 행 세자익위사 익위 최공지묘 가운데 그렇게 새겨져 있고요. 좌우로는 공인 전주이씨 부, 공인 남원양씨 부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모두 세 분이 이곳에 모셔져 있는 것 같습니다. 봉분이 상당히 큽니다. 세 분이 모셔져서 그런지 봉분이 상당히 큽니다. 자, 묘역도 삭녕최씨 묘역인데요. 묘역도 상당히 큰데요. 지금 이 자리가 이 묘역의 주열입니다. 앞에 섬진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안산도 우뚝하고요. 이쪽이 파구입니다. 물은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릅니다. 우선수입니다. 주열이기 때문에 기운이 아주 강합니다. 파구는 손사방입니다. 우선수의 수국의 절방으로 물이 나가고 있습니다. 입수룡 쪽입니다.
여기도 쌍혈입니다. 오른쪽에 혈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좌측에 있는 혈에 묘소를 조성하였습니다.
나경을 보시겠습니다. 계좌 정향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수국의 절방인 손사방으로 우선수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양방을 쓰면 되는데 계좌 정향이나 축좌 미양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제열을 해보니까 정확하게 계좌 정향이 나옵니다. 정양향, 귀인녹마상어가 터가 되겠습니다. 자, 손사방, 손방과 사방 가운데인데요.
그대로 보시면 이 정도가 나옵니다. 손방이 여기까지 더 돌아가기 때문에 거기까지 감아서 물이 돌아나갑니다.
자, 수국의 왕방은 임자죠. 양양은 관방이나 왕방에서 물이 발원을 하는데 여기는
굉장히 많이 감아돕니다. 그래서 이쪽에 임자방, 왕방까지 볼 수 있습니다. 자, 묘소가 아주 좋습니다. 이분은 원래는 전라북도 임실군에 태어나셨었는데 묘소는 지금 여기 전남 구례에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삭녕최씨 최휘지 선생입니다. 병자호란 때 의병활동을 하셨다고 합니다. 오늘은 전남 구례에 있는 최휘지 선생의 묘소를 방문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